안녕하세요. 기쁨의교회 리포터 전창경입니다. 요즘 우리 교회가 구청과 시청에서 쓰레기 분리를 잘한다고 좋은 소문이 나고 있다고 하는데요. 팀마다 분리수거 교육을 통해서 교회에 새바람이 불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그 주인공이신 김옥곤 집사님을 모시고 같이 분리수거 교육을 받도록 하겠습니다. 집사님, 안녕하세요.
예, 예, 안녕하세요.
저희 교회 성도님들이 분리수거 시 5가지 주의사항을 한번 말씀해 주세요.
예, 예. 첫째는 이 영상에 보다시피 이 떡볶이 그릇은 철저하게 묶어서 국물이 흐르지 않게끔 철저하게 묶어서 보내주셔야 됩니다. 이게 다른 거 묻으면은 다른 묻는 그 제품들이 전부 다 종량제 봉투로 나가기 때문에 허실이 많이 생겨요. 이것이 굉장히 이게 중요합니다. 제일 이거는 우리 자매나 형님들이 철저하게 지켜줘야 할 사항입니다. 이렇게 이제 묶어서 보내시는데 이렇게 묶으면 안 돼요. 전부 다 오픈해서 이 묶으면 어차피 이렇게 나와서 다 칼로 째야 되니까 일이 손이 많이 가고 어떤 분은 두 분, 세 분 묶어서 보내는데 그렇게 묶지 말고 전부 다 모든 것은 전부 다 오픈해서 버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보면 이게 종이만 버리는 칸에서 나온 건데 종이에서 버리는 칸에는 종이만 버려주셔야 되는데 이 보다시피 비닐도 들어가 있고 온갖 잡통이 다 들어가 있어요.
네.
그러면 이 효과가 하나도 없습니다.
그러네요.
이게 종이 버리는 데는 종이만 버리고 플라스틱 버리는 데는 플라스틱만 좀 수고스럽지만 분리해서 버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
화장실에서 나오는 쓰레기는 화장실 것만 버려서 주세요. 여기 안에는 캔도 들어가 있고 이 음료수도 들어가 있고 종이도 들어가 있고 모든 뭐 하여튼 잡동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이 화장실에서 버릴 때는 철저하게 화장실 것만 이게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 나오는 건데 이렇게 버리시면 안 되고 종이는 화장실 것만 철저하게 버려주세요.
아,
그래야지 이게 분리할 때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 나오는 것은 화장실에서는 안 되거든요.
아,
그러니까 화장실은 무조건 다 종량제로 처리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면은 부피도 커지게 되고 결국은 밟아보고 제가 밟아보고 인기 있을 때는 다 배를 잘라서 이거 다 드러내고 그렇게 해서 버리게 되어 있습니다.
네. 음,
그 다음에 또 이거 나왔으니까 하는데 요게 먹고 나서는 요거를 분리해서 꼭 분리해서 주시면은 왜냐하면 이게 분리가 안 되면은 바로 들어가면 이거 빠꾸 당합니다.
아,
이거 이렇게 해서 플라스틱 버리면은 100% 분리하는 수거업체가 가져가질 않아요. 한 개만 들어가도 빠꾸 시킵니다.
음,
얘들이 굉장히 까다롭게 기쁨의 교육하면 유독실이 까다롭게 좀 굴어요.
음,
그걸 이번에 고쳐야 되겠으니까 철저하게 좀 지켜주시고 종이에 플라스틱 묻어 있어요.
음, 네.
그러니까 이거를 이거 안 하고 그냥 버리면 안 돼요. 이걸 플라스틱으로 갑니다. 종이로 안 가고 플라스틱으로 가요.
음,
이거를 분리해서 플라스틱은 플라스틱, 종이는 종이 분리해 주시면은 훨씬 간편하고 좋겠습니다. 그 다음에 또는 물을 먹고 이걸 먹고 이렇게 한번 쭈글트려 가지고 버리고 물을 먹고 이게 버려서 이렇게 해주면은 훨씬 부피가 간편하고 또 용량도 적게 들어가십니다.
음,
예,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고요.
네. 네.
저희 교회가 분리수거를 정말 못하는 교회로 구청과 시청에서 인식이 돼 있었대요. 근데 저희 교회 성도님들의 이 집사님의 정말 이런 헌신을 통해서 지금은 구청과 시청에서 저희 교회가 너무나 분리수거 잘하는 교회로 소문이 나 있대요. 정말 너무 하나님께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. 이번 이런 교육을 통해서 모든 교회 성도님들이 다 이 분리수거 교육에 동참하는 걸 통해서 정말 아름다운 정말 이런 쓰레기 분리수거가 잘 되고 더 나아가서 많은 영향력을 미치는 그런 교회가 될 것을 선포합니다. 아멘.